발로란트 이제 안 할 거 아니잖아. 앞으로 계속 해야 되니까. 중계도 해야 되니까.
근데 진짜 공방이랑 같이 봤는데 마마가 말하는 거랑 벽이 똑같이 움직였음. 이노엠도 저거 읽는 사람 있다고 그거 누군지 진짜 대단하다고 했음.
그래?
카페에 중계 샤라웃 클립들 모아놨는데 함 봐보실?
어? 진짜? 이건 봐야지. 반드시 봐야지.
그림 먹힌 거 몰라요. 이거 여기서 다
야, 변수인데요?
네, 마마가
잡혀요. 에?
와, 샷으로 해버려요?
이걸 이겨요?
핑맨 잡았어요. 마마가 핑맨 잡아냈습니다.
와, 이거는
아니 마마! 아니 마마 캐리!
그리고 울프까지.
우와 마마 때문에!
야,
뚜띠의 빅헤드도 잡아내고 있는 울프입니다.
와,
그림 쪽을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발견하면서 킬까지 만들어내고 있었던 마마였고요.
이거는 잘쏜데이의 작전을 마마가 거기서 상대 엔트리를 잡아내고 황혼으로 그냥 끝낸 겁니다.
이번
네, 안 풀리네요. 자, 이 그림 쪽의 동선도 파악이 되면서 막혔습니다. 마마의 에임도 상당히 좋았고요.
감제가 나와 있어요.
두 명 남았습니다.
야, 처음으로 아트를 공짜로 먹은 라운드였는데 그걸 마마의 반응이.
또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샷으로 해결한 거기 때문에 하, 참 어렵게 공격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내가 이길게가 수비에서 리드를 많이 하고 있고, 아, 세이브.
네. 그리고 아마 그 예전에 피닉스가 어, 펄에서 좀 자주 나왔을 때, 야 이거는 마마의 그 진짜 그 반응 속도 하나가요. 처음으로 작전 타임 이후에 잘쏜데이가 오 점까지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마마가 막은 거예요.
네, 맞습니다. 킬 이후에 궁극기까지 이어지게 되면서요. 아예 라운드 안을 가져오는 말 그대로 마황의 엄청난 샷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기세는 계속 꺾이고 있습니다. 팔 대
비로
아.
삼이고요.
가자니 러너가 오퍼고.
<laughs>
A main 쪽에 있는 구슬은 계속 챙겨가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림 쪽입니다.
호박? 오, 어, 끊기는데요.
와, 와 마마?
또띠가 좀 속도를 내서 접근하는 선택을 보여줬는데 이걸 따라갔습니다, 에임이.
어, 마마 선수 에임 좋습니다.
앞선 맵 펄은 스코어가 좀 차이가 났지만 사실은 그 주요 라운드 몇 개만 가져왔으면 이제 몰랐어요. 근데 오늘 위기 때마다 뭐 잘하고 있는 게 뭐 울프의 맵이기도 했지만 오늘 전체적으로 감제라든가 뭐 짜누의 기본적인 에임이라든가 또 러너가 또 중요할 때죠. 마마도 그 아까 전에 아트 지는 거 마마가 그거 못 이겼으면은 이렇게 안 됐죠.
아, 맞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그림 쪽에서 뚫리는 상황도 잘 막아놨고요. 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켓 쪽 이제 뚫기 시작합니다. 핑맨이 빠릅니다.
야, 빨리 나가는 거 좋았습니다.
음.
네.
총기 더 떨구면 안 돼요.
감진 잡혔고 커브볼 이후에
어?
야, 마마!
추가 킬은 마마가
아니 마마 뭐예요?
어, 이거 변수예요?
뚜띠의 핑맨까지 잡았습니다.
아니 마마가 예?
오! 오!
예?
빅헤드?
자 마마 마마
나왔네.
빅헤드 마마, 빅헤드 마마.
마마!
일 대일.
<laughs>
들었죠?
자, 마마가 이미 두 명을 처리했고요.
이거 졌잖아.
내려왔습니다.
시간 안 돼요.
아, 돌고 있고
져버려가지고, 아.
시간 안 돼요.
시간은 안 되는데.
예, 시간이 안 돼요.
아,
예.
야.
예, 빅헤드가 일단 처리하면서 라운드
아, 아쉽네.
아, 근데 총을 많이 떨궜어요.
따라갑니다.
근데 말씀해 주신 게 키포인트죠. 마마가 두 명을 잡은 것 때문에 울프가 한 명 더 잡았고 그 가격만 해도 얼마입니까?
음.
<laughs>
와, 게다가 상대는 두 번 연달아 무결점이었기 때문에 예, 상당히 많은 크레딧 이득을 볼 수 있고요.
부유하죠.
어, 그리고 채팅창 제보로는 마마 선수가 또 오더를 같이 한다라는 제보가 있네요.
예, 이건 예, 이거 메인 짜누의 서브 마마래요.
음.
발로란트를 또 꾸준히 해온 선수들이다 보니까 뭔가 에임은 뭐 다 뭐 계속 편차가 있겠지만 이해도가 다르죠.
어, 그쵸?
즉,
네, 돌렸을 것 같아. 그쵸? 이게 왜, 왜 가능하냐면,
오, 와,
야, 잡았어요, 마마!
예, 이거는 울프의 콜 때문에 된 거예요.
마마.
네.
근데 마마가 오늘 갑자기 이 맵 와서 좀 에임이 좋아요.
어센트에서 보여줍니다.
네.
네, 자,
아,
오, 오, 오,
핑맨도
긁는 거!
와, 뭐?
위험해요. 아니, 마마가 또?
마마. 마마 캐리.
예.
근데 이 라운드 졌잖아.
알람보 꺼졌고 일 차 저지.
이하고 있고. 그렇죠.
어, 됐어요, 됐어요.
어, 어, 카운터 화살!
자, 그 사이에 러너.
카운터 화살!
야, 이야.
이야, 마마! 마마 캐리!
일단 마마는 잡혔지만 그래도 그 이후의 킬 봐야겠습니다. 핑맨이 뚫고 들어옵니다.
아, 이 화살이 진짜 기가 막힌 타이밍 꽂혔는데 이거를.
삼 대 삼. 자, 여기
<laughs>
예.
어, 정말 이런 플레이 너무 잘해주고 있고요.
어, 알고 있거든요.
센스가 센. 어, 근데 트레이드 울프도 누가 잡아요?
언더의 울프.
아니, 울프 화살!
네. 위치 알아요.
마마 캐리!
짜누 언더의
아,
아니, 마마!
울프.
마마!
그리고 헤븐의 짜누가 처리합니다.
어?
사 대 사입니다.
아니, 마마의 화살!
마마 화살 잘 찍었고 우리 울프도 숨어서 버티는 시간을 많이 끌어줬기 때문에 이런 장면이 나왔다고 봅니다.
야.
이런 결과가 또 나오게 되다 보니까요. 잘쏜데이 쪽에서의 타임아웃 요청이
리콘,
네.
있습니다.
리콘.
마마님이 이제 한 밤 열두 시를 향해 갈 때 최고의 컨디션인가요, 원래? <laughs> 원래 활동하는 시간인가 갑자기 에임도 올라오죠?
오, 어, 그러네요. 네.
화살 타이밍 칼각으로 들어오죠?
아, 생각해보니까 새벽 발로란트 동아리라고 그
어, 근데 새벽에 강하지 않나요? 맞아요.
<laughs>
새벽에
새벽에 많이 해서,
아, 세발동이에요, 세발동?
하시는 발로란트,
예.
세발동 샤라웃
예,
아,
깔지!
그래서 지금 새벽에 가까워지고
어쩐지.
감사합니다.
있다 보니까 갑자기 좀 폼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짜누 짜누 마마가 그쪽에 소속인 것
감사합니다.
아, 지금 마마 어센트 스승이 라키아라고요?
같아요. 예.
라키아한테 배웠어요?
마마타임.
근데 죄송한데 뭐 라키아는 뭐 안녕수야 스승이고 여기 오면 또 라키아는 뭐 지금 뭐
학원이에요.
아, 근데
아,
<laughs>
실제로 그 발로란트 씬에 뭐 된모님도 그렇고 버니도 그렇고 양쪽에 다 있어요.
예.
아, 왔다 갔다 양쪽에 다 도와주고 있습니다.
어, 어 라키아가 바쁘군요.
예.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실제로 디테일 있게 좀 전수를 해줬나 봐요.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리콘 타이밍 기가 막혀서 아니 어쩐지 어 라키아의 향기가 나더라고요.
음. <laughs> 아, 그랬어요?
예, 이건 농담이고 어쨌든 간에 마마가 좀 너무 잘해주고 있다라는 건 확실합니다.
<laughs> 아, 농담이셔. 농담이셨구나.
맞습니다.
음.
굉장히 중요한 킬도 해주고 있고요.
까비오.
대기하고 있으니까요.
아, 네, 드론으로 체크.
아, 좋은 정보. 아,
와,
마마!
마마.
마마.
이거 본 거 크죠?
아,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좋아.
오오오,
이야, 마마!
이야!
어, 마황.
여기서 여기서 두
마마 캐리!
아니 거의 이 킬인데요?
번째 킬이에요.
거의 이 킬이에요. 한 명도 거의 지금 체력이 없어요.
이게 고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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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사 상태.
화살! 아니, 마마 뭐야?
러너.
예?
러너.
이거 마마 때문에 이어지는 거죠, 이것도.
네. 자, 스치면 가요 고살.
야, 마마 캐리. 이 맵은 마마예요.
백사의 봄양. 예.
예.
두 명 남아 있습니다.
저예요.
아직 설치도 안 됐습니다.
<laughs> 저예요.
아, 이제서야 백사 쪽에서 좀 설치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울프가 궁극기 오버드라이브.
자,
아, 울프의
아, 좋았는데 이때.
탭했죠.
예, 이거는 안설이라 빨리 가야 되는 빵.
근데 어센트를 졌지.
아,
아, 빅헤드 오자마자 울프가 저지합니다.
아, 어센트를 왜 졌지?
다시 한 번 더 한 점 앞서는 내가 이길 겁니다. 감제이 잡았고요.
이거 몰라요.
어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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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몰라요, 이거.
자, 일단 나무로 숨어서 시간을 번다.
총이 지금 안 돼서 그런 건데
네. 울프가 예, 회전문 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나무 빨리 밀어야 돼요, 지금. 예?
이야, 마마.
다 잡아버립니다. 마마 울프.
아니 근데 지금 마마가 아니 뭐 마마가 신인데요, 로터스에?
예, 총이 없어가지고.
아, 새벽의 악마.
아니 지금 마마 킬이
십이 대 십일. 자, 이거
이십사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내주면 연장갑니다.
킬이에요.
감사합니다. 으라차차 해봤습니다.
새벽은 마마.
으라차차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